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에어클리너를 가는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초보자들 분들께서는 페로다를 타시면서 항상 이 장비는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클리너 뭐 이런 필터류 이런 건 어디에 위치해 있고 이런 걸 한 번씩 열어보시고 미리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작업 환경이 안 좋은 곳에서는 에어클리너는 굉장히 먼지가 많은 곳에서는 한 3일 정도, 그래 먼지가 적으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털어 주셔야 됩니다. 이 페로다는 먼지를 굉장히 많이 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에어클리너 관리가 중요합니다. 에어클리너가 막혔을 때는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 매연이 많이 납니다. 매연이. 숨을 못 쉬니까 이 소화가 안 되면 방구가 나오지 않아요? 그 페로다 똑같습니다. 에어클리너가 막혔을 때는 먼지가 많이 끼고 오랫동안 안 털어주게 되면은 이 매연이 납니다. 그리고 기름을 많이 먹습니다. 기름을 굉장히 공기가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차가 기름을 많이 먹고, 그리고 엔진의 온도가 빨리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안 좋기 때문에 자기가 타는 환경에서 한 번씩 점검을 해 주시면은, 아, 이 차는 언제 한 번씩 갈아줘도 되는구나 하고 자기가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필터류 같은 거는 에어클리너는 기사가 잘 관리하고 체크해서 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어클리너 어떻게 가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마스크를 끼시고요. 장갑도 준비해서 장갑도 이렇게 일단 문을 여는 겁니다. 어떤 차들은 이쪽에 바로 엔진 뒤쪽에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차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 차는 뚜껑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뚜껑을 여시고 한번 털어주세요. 그리고 에어클리너가 있지 않습니까? 에어클리너 이렇게 돌려서 빼주시고 필요 없습니다. 이제 좀 오래 썼기 때문에 몇 번 털어줬는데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두 번 정도는 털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냥 교환해 버리십시오. 안에는 깨끗합니다. 먼지 하나 없습니다. 근데 이 세트로 오기 때문에 이런 그냥 버리십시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손톱을 넣어서 이렇게 스티커를 따주시고, 스티커가 아니고 테이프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 구멍 뚫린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맞춰서, 옛날 차들은 여기가 볼트가 있습니다. 볼트. 그래 나사로 이렇게 조이게 돼 있거든요. 나사 조이 풀고 또 두 번 풀고 하거든요. 요즘에 신형차들은 이렇게 그냥 꼽아 넣기만 하면 됩니다. 옛날 차들은 이렇게 너트를 풀고 두 개 푸는 것도 있고 여러 개 푸는 것도 있는데 필요하면은 풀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꽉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처음에 순정품은 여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커버가 돼 있는데 뭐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쓰는 데는 상관없고, <clears throat> 여기 보면 Made in Korea라고 돼 있네요. 저기 옛날에는 이 중국에서 싼 맛에 차이 나는 그런 이 필터를 갖다 썼는데 중국 안 좋습니다. 중국은 안 좋, 중국 제품 차이가 나고 될 수 있으면 국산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에어클리너는 굉장히 교환하기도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자격증을 따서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되면은 오일을 관리해 줘야 됩니다. 주로 500시간 정도 되면은 엔진 오일을 갈아 줘야 되고, 또 필터류 가는 것이 계기판에 다 뜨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AS 센터, AS 기사님들에게 물어보셔도 잘 가르쳐 줍니다. 궁금하면 AS 기사나 회사에 먼저 있던 장비 기사들에게 물어보면 자세히 가르쳐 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필터류는 페로다 기사가 스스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교환한다는 거. 다음에는 다른 영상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